봄이 왔어요. 프리지아. 나를 위한 선물. 안녕하세요. 여기 낭도에 왔어요. 날씨가 흐렸는데 오늘 날씨가 그래도 비도 안 오고 괜찮네요. <laughs> 낭도는 처음 와봐요. 여기는 이렇게 벽에, 벽에 여기는 이렇게 벽마다 그림을 이렇게 그려놨네. 낭도 예술길. 동백꽃. 아, 이게, 이게 그림이네요. 아, 너무 이쁘다. 잘 그렸다. 김종렬 씨 작품이네요. 아, 세계전시 작품. 이거는, 아, 이게 뭐, 뭔지 모르겠네. 이거. 아, 이거 그건가 보다. 옛날에 파도 이렇게 못 들어오게 방파제 역할을 한 건가 봐요. 이 안에 배가 있고. 아, 보기 좋네요. <laughs> 낭도 여자 경로당. <laughs> 꽃게. 님들은 오늘 다들 뭐 하시는가요? 수석하러 갔나요? <laughs> 아, 이거 옛날에 낭도 모습인가 봐요. 아, 이거 옛날 낭도. 천구백칠십 년 낭도 풍경이 학교도 있네. 여기 학교. 아, 아, 진짜 여기 작품이 엄청 많네요. 오, 낭도. 이거 내가 이거 한국화도 있고, 화도 있고. 와, 여기 작품이 멋있네요. 야, 여기 농협도 있어요.
어, 네, 안녕하세요.
여기 예배당도 있고. <laughs> 여기, 아, 좋다.
오늘 저 어디 계신데요? 오늘 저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어, 마늘. 어, 마을 식당도 있다. 싸목싸목 걷는 섬 낭만낭도. <laughs> 게스트하우스.
어디 어디가?
아, 탈바가지도 있다. 아, 진짜. 아, 여 벽화가 너무, 벽화가 잘 돼 있네요. 아, 이제 조금 바다 냄새, 짠내가 날라고 그래.
어, 난다.
<laughs> 네, 짠내 나네요.
어디서 바닷가에서 뭐 고기를 한번 봐야 되네.
고기가, 고기는 없고 지저분하네.
어, 그 고양이 죽은 거다.
꼬물 장사도 하고.
이제
음,
고양이, 아니, 물에 빠져가지고.
꼬물 찾아왔어요. 자, 낭도에 있는 진돗개. 아이고, 반가워, 반가워. 어.
야, 근데 흔드는 거 봐.
아이고, 이렇게 흔들어. 이쁘게도 흔드네. 안녕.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살아라. 응? 아이고, 그 먹을 거 있다고 글로 딱 쳐다보는 거 봐. 어이구, 그래. 어이구, 맛있게 먹어라. 갖고 노네. <laughs> 자, 낭도돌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아, 좋다, 좋다. 지금 썰물인가 봐요. 아, 근데 별로, 별로 뭐 이쁘고 그런 건 없네요. 네. 낭도까지 왔는데 돌을 구경시켜줘야지. 낭도는 이- 와, 좋다.
요거는 차도. 요거는 지금 썰물이라 물이 빠져나가고 있어요. 음, 오늘도 행복한 하루. 아, 좋다. 음, 아, 동글동글동글. 송화가 너무 잘 됐네요. 한 개 지워놓고. 파도 소리가 들리나요? 오, 안녕, 낭도야. 아, 바다로 배경으로. 아하, 멋있네. 깨깨깨깨깨깨.
조금 하고 동그란 거. 어? 조금 낙서하고 동그란 거 하나 들고 가요. 가져가. 여기 완 기념으로 하나 가져가. 그것도
근데 얘는 반죽을 좀 반죽이 해야 되나.
색깔 있는
우와, 멋있다.
아니 이건 동그란 거.
동그란.
아까 같은 거 그런 거. 여기는 내려갈 길이 없어. 그냥 죽고.
내가 줄게요.
아니 아까 만진 거 땅에 나온 거 보고
응, 있어요. 아니, 그거 안 돼.
왜?
어, 질감이 안 좋아. 자, 여기 있네. 이쁜 거 많네, 여기.
동그란 거. 그냥 그거 그거 줘.
여기서 조개 캐면 나오겠다. 어, 여기 나와. 바지락 캐면 나오고. 아니, 여기 길이 있나 보고 갈게요. 글로. 절로 쭉 가봐요. 음, 바다를 보면서. 요런 돌도 있네요. 아, 경치 구경하세요. 갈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laughs> 탐험을 좀 가볼게요. 어, 갈 수 있겠다. 하야, 하야. 자, 이거는
그런 거, 요거, 요거 있어.
아, 그거 올려놨잖아. 어. 와, 이거는 뭔 돌이지? 와, 여기 수석감 하나 있다. 아, 멋지다. 요 산이 세 개의 골짜기에다가 와, 낭도돌입니다.
그거 괜찮네.
여기 요렇게 자대 해놓으면 멋있겠네요.
가져가.
안 돼요. 무거워서 못 갖고 가. 뭐, 나 이런 거보다 나 이런 게 더 재밌어. 막 걷는 거보다 조개 캐고 탐석하고 이런 게.
얘는 뭐,
지금 여기는 함부로 캐면 있잖아요. 난리 나요. 그래서 자, 산수경석입니다. <laughs> 응?
색깔이 튀.
응, 여긴 이런 색깔도 잘 없어. 쑥색도. 자, 이거는 잘하면 산수경석이 나오겠는데 물이
이건 진짜 이거.
저까지 가야 돼요. 물이 없네. 갑시다. 일로 쭉 가다가 시간 되면 아까 거기 밥 먹으러 가지 뭐.
음, 야, 이거는, 이것도 있다. 물고임도 있네.
와, 그거 괜찮네.
물고임도 있고요.
됐어. 두 개, 두 개 주워. 색깔이 다.
이런 돌이 많이 나네. 음. 일단 수석 가면 이렇게 수마가 잘 된 거, 매끄리 매끄리 한 거, 무거운 거, 어, 매끄리하고 무겁고, 경이 나오든지 무늬가 특이하게 나오든지.
뭐.
어. 세상에 이런 일 보니까 이렇게 돌 주워갖고 그림 그리는 새댁이 있더라고. 이런 거 보면 물고기 그려놓고. 음. 저기 걸어가네. 전부 다 저기 걸어가.
못 가져가. 못 가져가서 어디로 가려고 그래? 그냥 가는 길이 없는데. 방파제인데. 아, 찍을 수 있으면 찍어봐요.
일단 가. 응?
이것도 무늬가 있고.
이거는,
응. 됐어, 나.
이거 좀 특이하네.
갔다 다시 돌아온다는 거지, 저 사람들.
아니고, 그, 그렇나?
우리 갈 데가 있는데.
아, 맞아요. 돌아오겠네.
아니, 왜 여기 이거 많다.
왜냐면 저, 저쪽으로는 안 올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여기요.
어, 어, 꽤, 이거 돌 주시면 꽤 있을걸요. 여기 돌을 백사장 이거 떠내려 가지 말라고 돌을 갖다가 사다, 사다가 붓는데요, 요즘에.
그래. 그래, 맞아.
응, 얘도 그런 것 같아. 여기 있는 돌이 아니라 사다가 부은 것 같아.
거기 안 가봤지? 외연도 가는 거. 응?
어디요?
외연도, 외연도.
아, 안 가봤어.
가봤다. 거기는 완전히 돌들이에요.
응.
흙이에요.
어, 그런 데 가야 되는데.